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전해드리는 콕부동산입니다. 유월 아파트 시장은 어땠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서울 집값이 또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뉴스에서는 역대 최고라는 말이 반복되는데요. 그런데 정작 내 집값은 왜 그대로일까요? 혹시 지금 내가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은 서울, 수도권 그리고 지방까지 아파트 시장의 가장 중요한 변화만 콕 짚어드립니다. 어디는 오르고 어디는 내리는지, 내 집은 어떤 상황인지 오늘 안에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일부 지금 아파트 시장의 핵심, 서울은 오르고 격차는 더 벌어졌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십삼억 팔천, 삼 개월 연속 역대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강남 열한 개구는 십칠억 삼천, 강북 열네 개구는 구억 팔천, 가격 격차는 더 커졌습니다. 전국 아파트 오 분위 배율은 무려 십일 점 구, 서울 상위 이십 퍼센트 아파트는 평균 삼십일억, 하위 이십 퍼센트는 사억 구천, 한 채 값 차이가 이십육억 넘는 겁니다. 이 현상 왜 생긴 걸까요? 이 부 가격 상승의 실체, 왜 서울만 오를까? 서울은 공급 부족, 재건축 기대감, 금리 인하 기대, 그리고 투자 수요 집중, 이 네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반면 지방은 완전히 다릅니다. 수요 위축, 인구 감소, 미분양 증가, 상승보다 하락 요인이 더 뚜렷합니다. 삼 부 지역별 상황 리포트. 서울 유월 한 달간 일 점 사삼 퍼센트 상승, 전국 최고 상승률입니다. 특히 강남구는 삼 점 육사 퍼센트, 서초, 송파, 성동, 양천 순으로 상승세가 강했습니다. 강남구 전세가율은 삼십구 점 사 퍼센트, 역대 최저치입니다. 전세보다 매매가가 훨씬 빨리 오르고 있다는 뜻이죠. 경기, 과천, 분당, 안양, 동안구는 상승세. 공통점은 재건축 이슈가 있습니다. 반면 평택, 부천, 오정구는 하락, 경기도 안에서도 차이는 분명합니다. 인천, 칠 개월 연속 하락, 부평구만 소폭 상승, 나머지는 약세입니다. 공급 과잉, 수요 위축이 주요 원인입니다. 지방 대도시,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모두 하락, 울산만 소폭 상승. 공통된 위험 요인은 미분양 증가, 인구 유출, 투자 수요 감소입니다. 사 부 전세시장과 시장 위험 신호, 전세가 상승, 진짜 시그널일까? 서울 전세가격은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경기도도 상승세입니다. 하지만 전세가율은 사십 퍼센트대까지 하락한 지역이 많습니다. 전세가율이 떨어졌다는 건 전세가보다 매매가가 훨씬 빠르게 오른다는 뜻입니다. 이건 가격 거품과 전세 수요 감소를 동시에 의미할 수 있습니다. 오 부 시청자 질문에 답합니다.
질문 일. 서울은 오르는데 경기도는 왜 조용할까요?
서울은 투자 수요와 재건축 기대가 집중된 지역입니다. 경기는 일부 지역을 빼면 수요가 분산돼 있어 상승폭이 크지 않습니다.
질문 이. 전세가가 오르는데 위험 신호일까요?
일부 인기 지역만의 현상입니다. 전세가율이 낮아지고 전세 수요도 줄고 있습니다.
질문 삼. 서울 집값 오른다는데 왜 나는 못 느낄까요?
상승은 강남, 서초, 성동 등 재건축, 신축 선호 지역 중심입니다. 다른 지역은 오름폭이 작거나 제자리 걸음입니다. 육 부 향후 삼 개월 가장 중요한 변수는 서울과 수도권 핵심지는 공급 부족과 투자 집중이 이어지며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반면 지방과 일부 광역시는 미분양 증가, 수요 감소로 하락세 지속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주목할 지역은 강남, 서초, 송파, 성동, 용산, 그리고 경기 과천, 성남, 분당입니다. 콕부동산 조언, 시청자에게 드리는 한마디. 지금 아파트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키워드는 공급 절벽입니다. 오르는 곳은 계속 오르고 멈춘 곳은 그대로 멈춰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어떤 지역이 왜 오르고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겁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위치를 알면 앞으로의 방향도 보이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부동산 시장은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정보도 꼭 챙겨보세요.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